낚시대 관련해서 좀 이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방금 우리 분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저희가 예전에는 그나마 좀 이제 자율적으로 알아서.
아무튼 이따 바다에서 봬요. 네. <laughs> 잘 타시고. 배 멋지네. 여기도 로그보트. 와이드. 안녕하세요. 로그보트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아유, 누구신가? <laughs> 예.
예, 저 이거 해주셨잖아요.
아, 그러니까는 안 보여, 얼굴이 비쳐서.
아, 예.
<laughs> 아이고.
아, 예, 오늘 4월 5일 한식이라 못 올 뻔했는데.
어떻게 오늘 행사 잘 오셨네? 이게 딩기가 좀 불편해서.
맞아요. 아, 근데 이렇게 놓고 하니까 쓸만해요.
예. 쓸만해요? 그럼 다행이고, 예.
예, 예, 이게 잡아당기면 자동적으로 잠기니까.
아, 그렇죠. 뭐, 나름대로 다 이렇게 방법 찾더라고.
예, 앞당기도 했어요, 그래서.
<laughs> 그러셨어요?
<laughs> 예.
아. <laughs> 예, 이따 바다에서 봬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 로그보트입니다. 하하. 오늘 첫 출전 나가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작년에 나왔어요.
아, 그래요? 예. 동장님이요, 동장님.
처음, 예, 카레. 예.
알았어!
빨리 출발하세요.
<laughs> 자, 자.
1등에. 어떻게. 유리.
야, 내려가, 집어넣어, 집어넣어.
바로 내려가. 여기 봐요, 우선단!
집어넣어요. 자, 내가 집어넣어. 잠깐만요. 딩기를 내가 밀고서 탈 거야. 자, 시동 걸어. 걸면 돼. 자, 그 다음에 후진을 넣어. 천천히, 후진, 후진. 천천히 가면 돼. 천천히. 후진 뒤로 밀어. 그렇지. 반대로, 반대로. 그렇지. 그 다음에 안전지대로 가는 거예요. 바로, 핸들 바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누가 운전할 거야? 저걸로 빼서 의자를 딱 자리를 잡아야 돼. 저 배 피해서 천천히.
네, 이거
가서 편해. 오늘은 낚시보다 그냥 배 타고 놀아. 따라가야지. 자, 다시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백터님! 아, 안 찍힌 게 초반이네. 아. 에? 그러니까는. 그러게. 예. 나이 먹으니까 이제 일하는 게 싫어져, 싫들려.
아무래도
네.
열정도 사라질 거고.
열정도 싫어지고. 그래도 안 할 수는 없고. 또 이제 슬슬 유튜브 낚시나 찍으면서, 유튜브 하면서 낚시하는 거 찍어볼까 하는데, 어떻게 생각해요?
좋죠.
좋아요?
아, 지금 보트 탔잖아요. 그러니까 워킹 루어 낚시들은 되게 많아요, 유튜버들이.
어, 어, 어,
근데 루어는 없어요.
어,
안 그러면 근데 선단에서 하는 것도 근데 또 포인트가 다르니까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
어. 그러니까는 자기들 나중에 객원으로 같이 네 배를 타든지 아니면 뭐 2배를 한번 그 대광어 인천권에 뭐 잡던 못 잡던 대광어 한번 가자고.
아유, 언제든. 예, 좋아요. 예. 좋죠. 정말 좋죠.
어. 잡았어?
아니, 아니야.
못 잡았어?
꽉 찼네.
깔쳤어? 저기는 뭐 들시합 한다며.
형님 짜보셨습니까?
우리는 우럭 한 대여섯 마리 잡았지.
우리 여기서 피자고, 여기서 개자고, 여기서. 차를 갖고 와. 깨끗한 저기 막 흙 아니야. 요를, 무릎으로 꾹꾹 눌러주면.